내가 가격을 정한다. 네, 오늘은 경기도 평택시 고덕국제신도시가 있는 이곳 고덕면 문곡리에 있는 땅을 소개합니다. 면적은 2230평, 농림지역, 가격은 내가 가격을 정한다. 여러분이 가격을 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복을 받아라. 땅의 복을 받아라. 몽땅 모두 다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대박! 대박의 꿈을 꾸세요. 대박의 희망을 꾸세요. 대박의 소망을 꾸세요. 믿음이 있어야 한다. 믿음이 있어야 확신이 온다. 확신이 있는 투자를 하셔야 한다. 저와 함께 가셔야 한다. 저와 함께 정상, 정상, 정상에서 만나자.